평강을 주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뜻을 따라 삶으로 나아갑니다. 뜻을 따라 행하는 자리마다 은혜와 평강이 머물게 하시고 생명을 살리고 마음을 회복시키는 통로로 살아가게 하소서. 세상이 주는 짧은 순간의 즐거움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기쁨임을 깨닫게 하소서. 냉정하고 치열해야만 생존하는 잔인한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통해 남다른 사랑을 나누며 넉넉히 승리하게 하소서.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기보다는 거룩한 것을 바라보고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살아내는 믿음의 한 날 되게 하소서. 믿음으로 살아내는 자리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존재만으로도 세상에 영향을 끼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소서. 오늘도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에 집중하는 삶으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